자, 오른쪽 그림과 같이 선분 에이비의 길이랑 선분 에이씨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에이씨의 중점을 M을 지나고 선분 비씨의 수직인 직선이 비씨와 만나는 점을 P, 그 다음에 선분 에이비의 연장선과 만나는 점을 Q라고 할 때 에이큐의 길이를 구하는 거지. 자, 여기서 보면 먼저 선분 에이비의 길이랑 에이씨의 길이가 똑같은데 지금 씨엠의 길이랑 에이엠의 길이가 이등분 됐으니까 오 센티미터, 오 센티미터가 되겠지. 자, 그 다음에 직각, 여기가 각 B가 동그라미라 한다면 에이비씨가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각 B랑 각 C가 똑같아서 각 C도 동그라미가 되겠지. 자, 그 다음에 삼각형 큐비피를 보면 직각 동그라미 여기가 X라고 한다면 지금 여기가 직각 동그라미 이 X를 하기 전에 씨엠피를 X라고 둔다면 막꼭지각이니까 에이엠큐의 길이, 크기도 X가 되겠지. 그치? 자, 그 다음에 여기서 이 삼각형 보면 동그라미 더하기 X 더하기 구십 도가 삼각형의 내각의 합이니까 백팔십 도가 되어야겠지. 그러면 동그라미 더하기 X는 몇 도가 되는 거야? 구십 도가 되는 거야. 자, 그러면 이 크기에서 비피큐 삼각형을 보면 비피큐 삼각형을 보면 동그라미 더하기 X니까 Q도 X가 되겠지. 그러면 삼각형 에이엠큐를 보면 두 밑각이 똑같은 이등변 삼각형이 돼서 에이엠의 길이랑 에이엠의 길이랑 큐엠, 큐에이의 길이가 어때? 같게 되겠지. 그러면 에이엠의 길이가 오 센티미터니까 에이큐의 길이도 오 센티미터가 되는 거야. 그래서 정답은 오 센티미터가 되겠지.